인천 중구 공항서로 백육십삼 번 길 이십육 솔밭 해수방은 정제된 해수를 칠십오 도로 데워 약쑥, 어성초, 천궁, 편백, 구절초, 박하 등을 넣은 약초 해수에 구운 맥반석까지 넣어 찜질을 하는 프라이빗 해수방입니다. 오늘은 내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광고 아닌 백 퍼센트 내돈내산 영종도 솔밭 해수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접수처에서 해수찜 매표를 해야 하는데 가격은 이 인 기준 삼만 팔천 원, 일 인 추가 만 육천 원에 가능하고 특실은 이 인 기준 오만 원입니다. 캬, 찜질방 국룰인 솔밭 식혜, 맥반석 계란도 함께 주문했어요. 매표소 앞에는 음료와 식사를 즐길 수 있는 식당도 있으니 찜질 전후 출출할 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으니 참고해주세요. 매표하면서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엠비씨 에브리원 어서와 한국살이는 처음이지에도 방영된 곳이네요. 와, 저거 보면서 나도 가봐야지 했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가 솔밭 해수방이었네요. 친절한 사장님의 안내를 듣고 수건과 키 그리고 찜질복을 받아 탈의실로 이동했습니다. 속옷까지 전부 벗고 찜질복으로 갈아입은 다음 파란색 수건은 사물함에 넣어두고 본격적인 찜질을 즐기기 위해 해수방으로 이동했어요. 전부 프라이빗하게 방으로만 꾸며져 있어 친구, 연인, 가족과 함께 오순도순 이야기 나누며 찜질하기 좋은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안내받은 에이포실에 앉아있으면 주문한 식혜와 맥반석 계란과 함께 다시 한번 사장님의 주의사항 및 안내사항을 자세히 들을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탕 온도는 칠십 도 이상의 고온수로 화상의 위험이 있으니 직접 손이나 발을 넣지 않게 주의해 주시기 바라고요. 탕 위에 떠있는 약초 더미는 피부 미용 및 폐와 기관지 호흡에 좋은 구절초 박하, 온몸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 약쑥, 독소를 제거해주는 계피, 살균 효과가 뛰어난 어성초, 여성질환 및 피부질환에 좋은 천궁까지 우려내 마셔도 될 만큼 검증된 약초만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해수 역시 이 일에서 삼 일에 한 번씩 별도로 구입해 바닷물을 일곱 번 정제시키고 오염물질을 제거해 솔향을 주입시켜 제공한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유해물질을 제거해주면서 중금속을 분해하여 독성을 중화해주고 정수효과와 미네랄 방출로 좋은 물을 만들어주며 원적외선을 방출하는 것으로 잘 알려진 맥반석까지 해수 하나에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이용 방법은 우선 해수가 너무 뜨거우니 바가지를 이용해 수건을 적시고 직접 손으로 짜지 말고 바가지를 이용해 물을 뺀 다음 작은 수건은 팔이나 무릎 안 좋은 부위에 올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큰 수건은 등 뒤로 온몸을 감싸주듯 덮으시면 몸에 있는 노폐물이 땀과 함께 싹 빠지죠. 약 한 시간 정도 반복하면서 물이 좀 식으면 족욕을 즐기셔도 좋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점이 온통 훈증열기로 가득한데 답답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더라고요. 다른 분들은 힘들어서 많이 못 버틴다고 하시던데 저는 아주 좋더라고요. 방안 가득 약초향과 온몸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훈증열기로 땀 쫙 빼면서 즐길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식혜와 맥반석 계란까지 먹으니 더 힘도 나고 재미도 있고 몸도 개운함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한 시간 삼십 분 동안 찜질을 즐기고 가장 중요한 건 가급적 샤워를 하지 않는 걸 권장한다고 합니다. 하루 정도 두는 것이 해수의 미네랄 성분과 맥반석 그리고 약초의 효능이 흡수되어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건강에 이롭다고 하네요. 샤워를 안 하면 피부 끈적거림이나 미끈거림이 있는 거 아니냐? 아니에요. 그런 거 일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피부 보습력도 좋아지고 더 뽀송뽀송하고 피부색도 밝아져 너무 좋더라고요. 그냥 사물함에 넣어둔 파란 수건으로 말려만 주셔도 충분합니다. 그래도 샤워가 하고 싶은 분들은 샤워장을 이용하셔도 되지만 세면도구는 준비되어 있지 않으니 참고해주세요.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지는 요즘 따뜻한 해수찜을 즐기고 싶으시면 솔밭해수방 추천드립니다. 너무 광고처럼 만들었지만 내돈내산이니 오해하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여행을 즐긴 두 아들의 아빠 파파트래블 두두빠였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제발.